안녕하세요, 말랑이분들, 복숭아 피치입니다. 제가 오늘 용산 전자상가에 가가지고 카메라를 샀는데요. 이렇게 EOS 거기서 사서 따로 이렇게 박스에 담아져 있진 않고 한번 보겠습니다. 카메라 배터리 충전하는 거고, 이거는 충전기, 이거는 카메라 이거 캡이고, 캐논 EOS 800D고, 이렇게 렌즈는 18 18-200 렌즈고, 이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카메라는 화면이 돌아가는 게 아니어서 이렇게 보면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화면 돌아가는 걸로 샀고,